꿈을 이루는 필사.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여섯 시 필사로 꿈을 이루는 지혜로운 숲 혜림입니다. 오늘도 꿈필과 함께 필사하며 꿈을 이룰 준비가 되셨나요? 여러분, 어제는 평범한 일상을 기록하는 하루 보내셨나요? 주말에도 남편이 일을 하기에 오랫동안 여행을 떠나지 못했어요. 이번 설날은 중간에 임시 공휴일이 생기면서 긴 연휴를 맞이하게 됐어요. 멀리 놀러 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겼어요. 하지만 생각하지도 못했던 눈이 내리면서 모든 계획이 취소되었어요. 대신 집에서 보냈던 하루하루를 기록으로 남겼어요. 지금 당장은 여행을 가지 못한 아쉬움이 크지만 나중에는 분명히 새하얗게 물들었던 설날이 그리워질 거예요. 눈에 대한 그리움이 차오를 때 지금 썼던 글을 다시 읽어봐야겠어요. 오늘의 필사. 침묵은 떠돌고 남은 말들을 내가 묻어주는 방식 또한 가장 빠르고 강하고 가깝게 심장에 도달하는 말의 방식이다. 책 제목 리타의 일기. 지은이 알리타. 아이는 또래보다 말이 느린 편이었어요. 아이가 유치원에 다니면서 담임 선생님이 매일 내주시는 언어 전달 숙제가 있었어요. 선생님이 해주시는 말을 기억했다가 집에 와서 엄마한테 말해야 했어요. 그러면 저는 아이가 해주는 이야기를 듣고 유치원 수첩에 적어야 했어요. 하지만 아이는 선생님이 해주신 말을 기억하지 못했어요. 심지어 유치원에서 있었던 일도 말해주지 못했어요. 집에서 책을 읽어주고 이야기에 대한 질문을 해도 제대로 대답을 하지 못했어요. 누군가가 말을 시키면 귀가 빨개져서 등 뒤에 숨곤 했어요. 초등학교 오 학년이 되었는데도 아이는 대화하는 걸 좋아하지 않았어요. 말을 시키면 귀찮은 듯 피하려고만 했어요. 그랬던 아이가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서 갑자기 수다쟁이가 됐어요. 집에 같이 있으면 계속 말을 시켜서 하루 종일 정신이 없었어요. 연휴 마지막 날에는 남편은 출근을 하고 아이와 단둘이 있었어요. 밥을 먹는 동안에도 쫑알쫑알 거리며 말이 끊기지 않았어요. 공부를 하면 조용해질 것 같아서 문제집을 풀라고 했더니 금방 채점을 해달라며 다시 나타났어요. 글을 쓰고 책도 읽어야 하는데 아이의 제잘거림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갑자기 아이가 친구들과 만나기로 했다며 약속 장소에 데려다 달라고 했어요. 집에서 삼십 분 거리였어요. 아이를 보내놓고 조용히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얼른 준비를 하고 차에 올라탔어요. 운전하면서 가고 있는데 갑자기 아이가 질문했어요. 엄마는 하루 이십사 시간을 혼자 보낼 수 있다면 뭘 하실 거예요?
아무도 도와달라는 말도 안 하고 엄마 혼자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그럼 엄마는 글씨를 쓰고 글을 읽다가 다시 글을 쓸 거야. 너는? 저도 글씨를 쓸래요. 장난을 치듯 아이는 대답을 했어요. 에이, 너는 만화 보는 거 아니야? 맞아요. 만화를 실컷 보고 싶어요. 하루 종일 혼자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하니 상상만으로도 기분이 좋았어요. 아이를 약속 장소에 내려주고 근처 카페로 달려갔어요. 커피를 주문하고 빈자리를 찾아서 앉았어요. 카페에는 사람들이 많아 시끄러웠어요. 하지만 상관없었어요. 조용히 입을 다물고 노트북을 펼쳤어요. 집에서는 잘 써지지 않았던 글을 막힘없이 쓸 수 있었어요. 침묵은 오직 나만을 위한 보물 같은 시간이 되었어요. 여러분은 하루 중 침묵의 시간을 얼마나 보내고 계시나요? 바쁘게 살다 보면 조용히 있을 기회가 많지 않아요. 잠깐이라도 차분하게 나만의 틈을 갖고 싶다면 필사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소중한 시간이 될 거예요. 지금까지 지혜로운 숲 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